정동진 해돋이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식당가도 있고 좀 뭐가 조금 있네요. 이제 모래시계 공원도 있다고 하네요.
초등학교도.
해돋이 식당 뭐 다 이름이 해돋이가 맞네. 해돋이.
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왼쪽에는 뭐예요? 바다인가? 왼쪽에는 바다가 있고 식당도. 저기 보니까 배 모양으로 된 뭐 호텔인지 뭐 펜션이 보이네. 순두부 뭐. 이거는 조금 뭐 관광지 비슷하게 해놨네.
여기 사람 엄청나게 많은데요.
원래
그건 해돋이 그 저거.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해돋이로 했어.
그다음에 모래시계 때문에 그 저기 뭐 같이
그치. 아, 아, 이 모래시계 그 저기 영화 나온 거? 그거 촬영 장소인가?
음, 그 촬영 장소
아, 저 폭죽 판다고 편의점.
신곡항.
정동 비치 모텔.
음?
옛날에 여기 왔다가 우리 커피숍에 자리 없어서 못 간 데인가?
아니야.
아니야? 어, 저기 뭐 공사한다. 그지?
음?
공사해.
공사는 아니고.
사람들이 좀 있나? 쉬어볼까요? 아, 모래시계 촬영 장소에다가 저기 여기 정동진 해돋이 마을 있는 곳에 잠깐 쉬어가려고 왔습니다. 정동진 횟집도 있고 비치 모텔도 있네요. 저기 커피숍도 있고. 어, 저기 산이. 아, 이는 정동진 해돋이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저기 저 바다에서 해가 뜨는 걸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제 새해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호텔도 있고 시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모래시계 공원 가는 길입니다. 정동진에 왔으니 한번 가보고 가야지. 오, 저기 뭐 기차 모양 모시기도 있네. 정동진은 해돋이 마을 모래시계 공원이 있는 곳이죠. 모래시계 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뭐야. 정동진 박물관도 있네. 여기는 강인가요? 뭐 저 타고 다닌다 뭐 사람들이. 여기 한 대 찍어줘. 오, 잘 해놨다. 그치? 잘 해놨어.
너, 너 얘기. 좋아서 하나 찍어야지. 공식으로 잘 꾸며놨네. 그지? 아이고. 응? 손 닦어. 정동진 해수욕장도 있네요. 정동진 해돋이 마을 모래시계 공원 네, 해수욕장 함께하고 있네요. 여기 좋네요. 어, 해수욕장이다. 활옥수. 이 모래시계라고 하네요, 이게. 이제 동해 바닷길이 펼쳐집니다. 여기서부터 바다 view를 감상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길 심곡 황금진 해수욕장 길입니다.
드라이빙하는 동해 예, 아름다운 길. 이게 칠 번 국도인가? 옛날 동해의 그 길, 바닷길이 칠 번 국도 이러잖아. 이 여덟 기억난다. 그때 우리 올라오면서 아, 좋다 좋다 하면서 올라왔잖아.
음,
지금 우리가 거꾸로 내려가는 길이지, 그지?
음.
아, 이거 텐트 치고 노네. 거기. <laughs>
감사.
그래서 아주 살림을 차렸네. 빨래도 널어놓고 막 아예. 차는 어디 갖다 붙여놓고. 아이고 대단하네. 이건.
낚시하고 놀고,
차 여 이런 데 붙여놓고.
어, 조개 잡고,
조개도 있나 여기?
뭐 저기 뭐 낙지 뭐 이런 거 잘 뒤져보면 있겠지 뭐.
음, 음, 음. 이거는 찍어가지고 음악 쫙 깔아서 올려야 되겠다. 동해바닷길. 아름다운 동해바닷길 이래가지고. 이래 가다 보면 칠포 해수욕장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린지 모르지만. 그지? 그때 우리 칠포 해수욕장에서 막 올라오다가 이 길 지나면 왔잖아. 그지?
음.
거기 가서 수영하고 조개나 잡던데. 동해 옥수수. 붕어빵. 아, 여기는 저 봐라. 특이한 게 많아. 돌. 아유, 뜨거운데 저기 나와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어. 저런 돌이 많아. 아름다운 비경, 바닷길. 물고기 좀 올라오나? 감정이가 바다에 있어.
사이다이다 생각처럼 지랄.
아이고, 저 조그만 데 올라가가지고 <laughs> 뭐 찾고 있나.
<laughs>
근데 낚시 조시, 조심해야 된다더라고, 낚시.
시원하겠다.
밤에는 위험하지. 요도 텐트 치고 앉았다, 얘.
그러니까 소주 까고 뭐 다 낮부터.
참 역해 죽겠다. 텐트 치고 막. 그래서 잘 생각인 것 같은데, 아예. 잘라고 망한 것 같아. 고기를 좀 잡았나? 아이고. 자, 갖고 와서 다 받쳐놓고. 뜨거운 것도 모르고 그냥 하나 본데. 바다. 섬. 근데 예전처럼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물, 바다가 파랗지가 않다, 이상하게.
음.
우리 그때 와서는 파란 바다잖아. 근데 좀 뿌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여기는 또 어디야? 여기 들어오는 강릉인가?
근데 뭐, 그, 그 뭐, 목적은 아니니까. 가다 보면 좋은 데 있으면 또 실수. 아유, 뜨거운 데 저리 또 마라톤을 해요. 대단해. 걷기, 걷기. 우리 그때 여기 백사 뭐 해수욕장 있었잖아.
백사해수욕장 배이구 박물관이.
어, 그것도 좋았어. 어, 여기도 수영 뭐 있네. 그것도 배 타고 노네.
응.
보트 타고 노, 배 타고 노네. 아, 우리 칠보고 재밌었어. 조개 잡고, 그지? 응? 지금도 조개가 많나?
있지, 지금.